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 주식시장에서는 자, 변하지 않는 불변의 법칙이 있죠. 상승장이 오던 이런 하락장이 오던 주가는 지속적으로 변한다라는 거예요. 자, 상승장이 올 때 어떻게 되죠? 주가가 올라가겠지만 얘들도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나요? 그건 아니겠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하락하는 패턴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반대로 하락장이 온다 그러면 대부분 종목들이 다 빠질 거란 말이죠. 자, 이런 종목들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다시 한번 이런 반등이 나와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이 이 주식을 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이 뭘까요? 당연히 이 돈 벌려고 하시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떤 시기일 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될까요? 자, 당연히 주가가 이렇게 하락 패턴에 왔을 때, 주가가 빠져 있을 때 싼 가격에 사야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헌데 지금 이렇게 싸다라고 판단을 했다라는 부분이 모든 사람들의 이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이 가격이 과연 정말 싼 가격이냐, 이런 부분들을 판단하는 게 당연히 가장 어려운 바로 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텐데, 자, 그렇다면 이 주식시장에서 이런 변동성을 만들어낸다, 지금 이런 부분들 개인 투자자가 할 수 있는 영역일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자, 일명 이런 세력들이 주식에 대한 이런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주식에 이 핸들링을 한다라고 하죠. 자, 주가의 변동성을 만들어내는 건 바로 이 세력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세력들이 이 개인 투자자 개미들을 다 태워서 갈까요? 그건 절대로 아니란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개미 털기를 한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자, 세력들도 이 개미를 털기 위해서 하는 이런 하락 패턴이 있는데, 자, 이게 진짜 하락인 건지 아니면 가짜 하락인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정확한 이 구분을 할 줄 아셔야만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할 수 있다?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들이 개미를 터는 가짜 하락, 바로 일명 가짜 하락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첫 번째로 어떤 게 있죠? 진짜 하락이라는 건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어떤 경우냐? 바로 이 큰 손들, 바로 세력들이죠. 뭐 이 세력들이라고 한다면 대주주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이 돈이 많은 집단, 또는 이런 개인 투자자들도 돈만 많다면 주가를 핸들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하지만 얘들의 공통점이 뭐죠? 가지고 있는 돈이 많다라는 부분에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지분을 엄청나게 많이 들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주식에 대해서 지분을 많이 들고 있다? 얘들이 지금 이 매물을 던져버린다면, 이 물량을 던져버린다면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이런 식으로 주가를 핸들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헌데 지금 일명 이런 큰손 세력들, 바로 이 돈이 굉장히 많은 이런 집단들이 물량을 정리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가짜 하락이 아닙니다. 진짜로 이제 하락이 시작을 하는 거고, 긴 기간 동안에 빠질 수 있고 이 하락의 폭도 굉장히 클 수 있단 말이에요. 자, 당연히 이런 부분들, 이런 주식들은 쳐다보셔도 안 되고, 이런 종목 잘못 들어가시면 바로 이 몇 년씩 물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바로 중요한 가짜 하락은 어떤 걸 뜻하는 것이냐? 바로 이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고 개미들을 정리를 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일명 개미 털기를 한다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왜 이런 세력들을 개미를 털려고 하냐면 당연히 지금 이 한 가지 종목이 있다고 칩시다. 지금 이 종목에는 당연히 유통 가능한 이 물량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물량에 대해서 얘들이 예상했던 만큼 이 매집을 다 하지 못한다라면 개미들 물량을 지속적으로 뺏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바로 이런 부분들이 개미 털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결국 개미 털기를 할 때 어떻게 됩니까? 음봉으로 조정을 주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음봉에 대한 패턴을 만들어내면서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 공포감을 조성을 하면서 이 개미들 바로 계속 주가 떨어지면 대부분 이 손절이 나오겠죠. 이런 손절 물량을 가지고 가는 게 바로 개미 털기다, 가짜 하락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당연히 가짜 하락 이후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 세력들이 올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은 이 가짜 하락 패턴에 당하지 않으시면 되고, 지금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부분이 가짜 하락이다라는 부분을 정확히 캐치만 하신다면 그 이후 이렇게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가짜 하락을 구분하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 거냐? 자, 당연히 뭐 1조 이상 되는 이런 대형주들은 불가합니다. 이 정도로 큰 대형주들은 정말 이 큰 손 세력들도 주가를 핸들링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자, 이런 종목들 얘들도 안 들어가겠죠. 자, 그렇다면 요건이 어떤 것들이 있는 거냐? 자, 첫 번째로 거래대금이 최소 이 50억 이상은 돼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락하는 패턴이 나올 때, 자, 주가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상승을 했었다. 근데 어느 날 갑작스럽게 주가가 이런 식으로 빠지기 시작을 한다. 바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왔을 때 거래대금이 최소 50억 이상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주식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죠? 돈의 싸움이죠. 돈이 들어와야 주가는 변동성을 주는 거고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 최소 50억 이상 터졌다라는 건 누군가가 돈을 쓰면서 주가를 올렸다라는 거예요. 자, 일명 이런 세력들이 돈을 쓰면서 주가를 올렸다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두 번째로 바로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을 해야 합니다. 자, 양봉으로 마감을 해야 하는 이유가 어떤 거냐면, 자, 첫 번째로 주가가 올라갔다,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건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았다라는 부분이고, 자, 관심이 높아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죠? 갖가지 이슈가 붙어야겠죠. 자, 여기저기서 막 이런 기사들 쏟아지면서 이슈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관심이 계속해서 늘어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몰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주가 더 올라갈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이때부터 몰리기 시작을 하겠죠. 자, 그렇다면 당연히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양봉으로 마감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뒤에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양봉 이후에 음봉이 터졌다. 음봉이라는 게 뭐죠? 주가가 이렇게 빠졌다라는 부분인데, 주가가 빠질 때, 자, 최초 거래대금 제가 50억 이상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50억 이상의 거래량이 그의 절반 수준으로 낮아져야 합니다. 자, 거래량이라는 건 당연히 이 관심의 측도가 될 수 있는데 주식이 활발하게 거래가 됐다라는 거잖아요.
헌데 양봉 이후에 음봉, 바로 주가가 빠질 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다라는 부분은 누군가의 손바뀜이 나왔다라고 우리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거래량이 너무나 많이 터졌다. 자, 이건 일명 가짜 하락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바로 이 3개 이상의 음봉이 출현을 해야 한다. 자, 쉽게 말씀드려서 자, 거래대금 최소 50억 이상 이렇게 양봉이 떠버렸다. 그 이후에 바로 이렇게 음봉이 3개 이상은 떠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이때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 거래량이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자, 첫 번째 이렇게 거래대금 최소 50억 이상 이렇게 터졌다. 자, 그 이후에 절반 이하의 이 거래량이 터져야만 성립이 된다. 그리고 이 3개 이상의 음봉 이후에는 어떻게 돼야 된다? 당연히 이 양봉 전환에 대해서 나와줘야겠죠. 정확한 이 반등의 패턴을 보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 자, 이렇게 첫 번째로 어떻게 됩니까? 거래대금 50억 이상의 이런 양봉으로 떠야 한다. 자, 그 이후에 어떻게 돼야 됩니까? 바로 3개 이상의 이런 음봉이 출현을 해야 한다. 자, 그 이후에 제가 양봉 전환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 부분이 우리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바로 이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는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바로 이 자리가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 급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정확히 이렇게 추세가 바뀌었다라는 부분이 확인이 된 이후에 들어갔기 때문에 주가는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우리는 이 수익률을 다 챙겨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중요한 게 어떤 부분이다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이 부분이죠. 거래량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첫 번째 양봉에서는 어떻게 돼야 된다? 당연히 저 정도로 상승이 나오고 양봉 마감을 했다라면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져야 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 음봉부터는 어떻게 돼야 된다? 첫 번째 첫날의 거래량의 절반에 못 미쳐야 한다. 자, 이런 차트 많이 보셨을 거예요. 거래량이 죽으면서 이렇게 하락을 한다. 자, 그러면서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 부분이다 말씀드렸죠. 자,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 다시 한번 조금씩 붙어지는 부분이 캐치가 되고 난다면 이때가 바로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에 맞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자, 바로 이 KBI 메탈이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자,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긴 기간 동안에 이 박스권 행보를 했죠. 자, 그러다가 자, 눈에 띄시는 게 뭡니까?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져버렸어요. 자, 이때 얼마 터졌습니까? 지금 정확히 거래대금이 68억 이상이 터져버렸죠. 자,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던 거래대금이 50억 이상 터져야 한다. 자, 정확히 맞아 떨어졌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그 뒤에 제가 음봉이 떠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보시면 음봉이 정확히 3개가 떴는데, 자, 중요하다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바로 이 포인트, 첫 번째 날에 이 거래대금의 절반 이하로 터져야 된다. 자, 정확히 절반보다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 뒤에 제가 양봉이 떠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양봉 정확히 떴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포인트가 우리 여러분들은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 이후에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날도 반등이 나왔지만, 자, 조금 더 보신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까지 다시 한번 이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수익률만 하더라도 우리 여러분들이 작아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30%가 넘습니다. 자, 두 번째로 희림이라는 종목을 보시더라도 자, 지속적으로 거의 지금 이 주가는 변동성이 없었다. 조금씩 하락하고 있지만 이 거래대금 자체는 없었다라는 부분이 캐치가 되실 거고, 자, 갑작스럽게 돈이 터지면서 이렇게 상한가를 올려버렸죠. 자, 그러면서 이날 거래대금 얼마입니까? 120억이 터졌단 말이에요. 자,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관점에 정확하다. 자, 그럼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음봉이 3개 이상 떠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하나, 둘, 셋, 정확히 지금 3개의 음봉이 떴습니다. 자, 그 이후에 양봉 전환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다음날 어떻게 되었습니까? 양봉 전환을 했죠. 자, 그렇다면 지금이 어떻게 될 수 있다? 바로 이때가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 자, 그럼 다음부터 어떻게 되었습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흐름. 자, 우리 여러분들이 판단이 되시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엄청나게 뜨거웠던 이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캐치해 보시면, 자, 물론 이때가 바로 첫 번째 기준봉은 해당이 돼요. 자, 하지만 어떻게 되었죠? 음봉이 3개 이상 뜨지 않았죠. 자, 한 번만 더 떠주고 반등을 했다라면 굉장히 좋은 종목이 될 수 있는데, 자, 이건 캐치가 안 된 종목이에요. 자, 아쉬워하실 필요 없다. 자, 그렇지만 어떻게 됩니까? 지속적인 상승하는 패턴이 나오다가, 자, 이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상승이 나왔고 추가적인 음봉 3개가 발생을 했다. 근데 이때는 또 한 가지 걸리는 게 뭐죠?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던 이 양봉의 거래대금보다 절반 이하로 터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더 높이 터져버렸죠. 자, 이건 또 관점이 안 맞았단 말이에요. 자, 물론 이렇게 반등은 나왔지만 우리는 정확한 관점을 가지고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캐치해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음봉이 3개 이상 출현을 했다. 자, 이때는 정확히 관점이 맞아 떨어지는 게, 자, 바로 기준봉이 언제입니까? 이때가 될 수 있겠죠. 자, 거래대금 얼마입니까? 정확히 150억 이상 터진 거 보이실 거예요. 자, 150억 이상 출현을 하고 음봉이 3개 연속 출현을 했다. 자, 정확히 말씀드렸던 절반 이하의 거래대금 정확히 터져버렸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자, 다음날 이렇게 양봉이 출현했을 때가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 자, 이때 잡았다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렇게 상승하는 패턴이 나와준단 말이에요. 자, 이때는 시가 5% 시작을 해서 거의 상한가까지 터치를 했기 때문에, 자, 하루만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률이 가능했겠죠. 자, 이렇듯 우리 여러분들 조금만 이런 관점이 틀리시면 진입을 하시면 안 돼요. 자, 물론 이렇게 더 올라가 버린다 아쉽겠지만 반대로 더 빠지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대응이 안 되신단 말이에요. 자, 우리는 지금 이 주식을 도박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확률 게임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항상 모든 이런 내용들, 관점들을 확인한 이후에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확실한 이런 시그널이 나와야만 진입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물론 이 주식시장에 몇 가지 종목이 있습니까? 2천여 가지 종목이 있죠. 자, 모든 종목이 이 정확한 패턴대로는 움직이지 않아요. 자, 주식시장에 당연히 100%는 절대로 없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런 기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주식을 하면서 이런 기법들을 토대로 해서 바로 이 승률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이고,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기법들 공부도 조금씩 해보시고 이런 기법 가져가셔서 실전에도 꼭 활용해 보시면서 앞으로의 이 성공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장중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셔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장중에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주식은 어떤 싸움이죠? 바로 이 대응의 싸움이죠. 가장 중요한 게 매수, 매도, 바로 이런 비중에 대한 핵심 요소가 될 텐데, 자, 바로 이런 타점적인 부분들 확실하게 잡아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인성정보라는 종목으로 결국에 제가 이런 식으로 하루에만 하더라도 300만 원이 넘는 수익 우리 여러분들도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을 이렇게 실전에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이 실시간적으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자, 아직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텔레그램 방 입장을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입장을 꼭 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동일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실전 투자 매매 기법이라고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는데 지금 2,000여 분이 함께하고 계시죠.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적인 부분들, 자, 이 부분에 맞는 이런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실시간적인 이슈들 체크, 그리고 보다 확실하게 이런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일명 이런 세력주들까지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죠. 자, 저는 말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 네오셈이라는 종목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12월 12일에 바로 이 CXL 테마가 시작되기도 전에 4,400원 이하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가 10,000원 이상 충분히 가능하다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바로 이렇게 상한가를 안착을 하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200%가 넘는 급등이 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시노펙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5,000원 이하로 말씀드리면서 목표가 8,000원 이상. 자, 이 종목 충분히 10,000원까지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다. 차트 재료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9,000원을 향해 달려가면서 80%가 넘는 급등 중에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반도체 대장주였다라고 볼 수 있는 이 제주 반도체에 대해서 자, 13,000원 이하 추천드리면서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목표가 100% 넘는다. 30,000원 이상 충분해 보인다. 자, 왜냐? 지금도 꽤나 올라온 자리이긴 하지만 전고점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 제2의 에코프로 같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주 반도체 30,000원을 넘어가면서 결국 말씀드렸던 100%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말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지금 이렇게 시노펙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매매마크 찍어보면 언제로 뜨고 있죠. 자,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매수가 들어간 모습 정확히 체크가 되실 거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엄청난 수익률을 도달 중에 있다. 자, 제주 반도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포인트에서 제가 매수가 들어갔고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결국에 말씀드렸던 수익률까지 도달 중에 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기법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 정확히 이 기법 관점에 들어왔던 종목들이 있었죠. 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떤 식으로 진입을 했습니까?
자, 정확히 이렇게 돌파 매매 관점에 들어오면서 매수가 들어가고 바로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이런 종목들은 먹을 자리가 충분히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에 맞는 종목들 실시간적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면서 수익을 챙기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주식시장에 100%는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이런 공부가 필요한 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기만의 관점, 이 노하우가 생긴다면 결국 상승장이건 이런 하락장이건 꾸준한 수익이 가능한 거겠죠. 자, 이 말씀드린 텔레그램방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실전 투자 프로젝트방이고 100% 무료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자, 제가 원하는 거 하나밖에 없다 말씀드렸죠. 바로 이 영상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시켜 드릴게요. 010-5747-1255, 010-5747-1255번으로 자, 실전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자, 최근에 이런 텔레그램방 굉장히 많은 거 저도 알고 있는데, 자, 실질적으로 이렇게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방인지 아니면 아무런 종목이나 이렇게 던져놓고 이 중에 한 종목 오르면 이런 부분들로 자랑을 하는 이런 방인지 우리 여러분들이 검증이 가능하시겠죠. 자, 저 또한 수많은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렇게까지 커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제 이런 노하우들 그리고 이런 기법적인 부분들 빼먹으실 거 빼먹으셔서 앞으로의 이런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꼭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010-5747-1255, 010-5747-1255번으로 실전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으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 그리고 이 기법에 맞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성과 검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당연히 정말 수익이 나는 기법인지 검증이 필요하겠죠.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체크를 해드리자면, 자, 이 박스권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지금 이 박스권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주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갭이 떠버렸죠. 자, 그럼 제가 언제 이렇게 들어갔습니까? 매매마크를 체크해보시면 갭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이 종가 자리에서 진입을 했는데, 자, 이렇게 박스권 돌파가 나왔을 때는 어떤 식으로 기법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지금 기준점이 달라진다. 지금 이렇게 기준 박스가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부분만 깨지 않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더군다나 이렇게 이 박스권을 돌파를 했을 때 시가로 이렇게 갭이 떠버렸는데, 자, 어떻게 됩니까? 전날의 거래량을 무려 씹어먹는 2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는데 주가 자체는 종가 기준으로 저점까지 빠져버렸다. 자, 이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종가 베팅에서. 자, 그러면서 정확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기준 라인을 깨지 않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을 체크해 보시면 어떻게 되죠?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나와 있죠? 지금 이렇게 이날도 동일하게 지속적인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시가에 갭이 떠버렸어요. 자, 헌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종가 기준으로 보합 수준까지 빠져버렸다. 헌데 이렇게 돌파가 계속되고 있을 때는 기준점을 다시 잡으셔야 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바로 이 라인이 될 텐데 지금 이 종가 기준으로 정확히 지금 이 기준선 라인까지 빠져버렸다. 자, 이럴 때도 제가 이 종가 베팅의 한 가지 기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 뒤부터 어떻게 되면 됩니까? 종가 기준으로 이 기준 라인을 깨지 않으면 된단 말이에요. 자, 당연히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종목이 이 기법에 해당이 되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종가 기준으로 깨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자, 종가 기준으로 이 기준 라인 깨버리면 뒤도 보지 말고 그냥 손절하시면 돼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어떤 포인트냐면, 자, 모든 종목의 수익을 챙겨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생각했던 이 관점에 맞지 않는 종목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설정을 했는데 지금 이 손절 라인을 깨버린다? 과감하게 던지셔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종목은 정확히 이 관점에 맞아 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거죠. 자, 다음으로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지를 받는 부분을 제가 체크를 하고 진입을 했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말씀드렸습니까? 종가 기준으로 지금 이 라인을 깨지 않으면 추가적으로 들고 갈 수 있다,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트소프트랑 마찬가지인 관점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이 날짜도 조금 위험하긴 했어요. 지금 이렇게 장중에 빠지긴 했지만 종가 기준으로 다시 한번 말아 올렸다. 그러면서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죠. 지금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왔다라는 건, 자, 이 단타 하시는 분들 중에서 심약하신 분들은 이때 손절이 나왔을 거란 말이에요. 자, 하지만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죠. 종가 기준으로 보셔야 된다. 자, 그러면서 다음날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거죠. 자, 다음으로 어보브 반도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 진입을 했습니까? 이렇게 시가에 갭이 떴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기준점을 어떻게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갭이 뜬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잡으시면 된다. 손절 라인도 이 라인으로 잡으시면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빠진다면 손절하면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들고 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분명히 지금 이 종목에서도 두 가지 기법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갭을 만약에 반납을 한다라면 손절하는 관점으로도 볼 수 있고 분할 매수 법칙으로도 또 한번 진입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듯 주식은 실시간적인 대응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자, 모든 기법에 맞는 종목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에 따른 이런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 당연히 이런 종목마다 이런 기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실시간적으로 제가 이런 식으로 단타로도 수익을 내기도 하고 끌고 가는 종목들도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최근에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방에서 가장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아직 이 텔레그램방 입장 못하셨다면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010-5747-1155번으로 실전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에 대해서 자, 이런 종목들은 어떤 식으로 찾아내시냐 이런 질문도 굉장히 많이 주시던데, 자, 당연히 이런 종목들 찾아내는 건 이 조건 검색식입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뭐 기준봉을 찾는 부분부터 거래대금 이 주도주 그리고 매집봉, 시세 초입 지금 이런 식으로 제가 검색식을 사용 중에 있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동일하게 설정만 하신다면 똑같이 종목이 캐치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조건 검색식이 정말 수익날 종목을 찾아주는 거냐, 이 부분도 검증이 필요할 텐데, 자, 지금 이렇게 성과 검증에 대해서 제가 사용 중인 매집봉, 시세 초입에 대해서 작년 이 12월부터만 성과 검증을 하더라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정확히 이렇게 종목이 캐치가 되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100%가 넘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도 말씀드렸던 시노펙스도 제가 이 검색식에 이렇게 캐치가 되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자, 제가 단언컨대 뭐 주식시장에서 뭐 돈 좀 번다, 날고 긴다 하는 이런 트레이더들 100이면 100 모든 분들 이런 조건 검색식은 사용합니다. 자, 왜냐하면 주식시장에 2천여 가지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종목들 어떻게 일일이 다 체크를 하겠어요? 자, 말이 안 되는 부분이고 자기한테 맞는 이런 종목만 찾아줄 수 있는 이 검색식은 필수입니다. 필수. 자, 이렇게 편리한 게 있는데 왜 사용을 안 하실까요? 자, 아직도 나는 주식을 하고 있는데 이런 조건 검색식 사용 중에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떻게 설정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당연히 저는 지금 이렇게 영웅문 키움증권 기준으로 사용 중에 있는데 증권사별 세팅하시는 방법은 조금씩 다르겠죠. 자, 하지만 이 설정법은 동일합니다. 제가 이 증권사별 어떤 식으로 설정하셔야 된다, 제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PDF 파일을 정리해 놓았는데 이 조건 검색식 나도 사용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딱 한 가지 부탁만 드릴게요. 지금 제 영상에 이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영상이 좋았다라든지, 자, 영상 내용들이 도움이 되었다, 또는 이렇게 고맙다, 뭐 감사하다 이런 말들이 있겠죠. 저도 이런 댓글들 보면서 굉장히 보람차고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는 만큼, 자, 이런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자, 댓글 작성하셨다면 자, 동일하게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010-5747-1155, 010-5747-1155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이 검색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이 조건 검색식 이 설정법, 세팅법에 대해서 이 정리해놓은 파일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어떤 거죠? 우리 이 주식 시장에서는 당연히 100%는 절대로 없습니다.
자, 우리는 말 그대로 이 확률 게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도박성으로 주식을 절대로 하지 마시길 바라고, 자, 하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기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제가 이런 식으로 승률을 높여왔기 때문이고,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기법들 조금씩 공부하시면서 실전에 활용도 해보시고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성공 투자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